적어도 앞으로 나오려고 하는 우리 교회가 개척을 한다면 앞으로 될 교회의 어떤 게 아니고 저 교회가 건강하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어떤 것이 될 수 있겠구나 생각을 했어요. 이제 개척을 앞두고 제가 가졌던 생각이 있는데요. 개척을 하시는 분들이 가끔씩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 세상에 교회가 이렇게 많은데 또 하나의 교회를 개척하는 것이 옳은가 부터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교회를 개척해서 어떤 교회를 할 건가는 저의 고민의 시작이 아니었고, 내 고민의 시작은 과연 개척을 하는 것이 옳은가가 이제 이 교회를 시작할 때의 고민이었죠. 근데 그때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 좀 있었는데요. 우리 교회는 2010년에 처음 시작할 때 그냥 이렇게 시작한 교회가 아니고요. 분립해서 나온 교회예요. 근데 제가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 교회 개척을 하는 것이 옳은가라고 생각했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그 전에 있었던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를 해야 되겠다라고 목표를 삼았던 교회거든요. 그래서 그 교회가 처음 시작될 때부터 그 교회는 우리는 일정 시간 성도의 수가 어느 정도 되면 교회를 분립 개척하겠다라는 걸 처음부터 결정했었던 교회예요. 좀 갈등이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어떤 제가 갈등과 고민이 있었냐면은 6년을 사역하고 아프리카로 갔었거든요. 그때 시간을 좀 가졌어요. 교회에서 이제 그걸 배려를 해준 거죠. 그때 남아공에 있으면서 이제 개척에 대한 어떤 생각들을 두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떤 생각이 드냐면 지금 개척을 하는 것이 옳은가 그런가는 잘 모르겠는데 내가 섬겼던 그 교회가 그토록 건강한 것을 교회에서 추구했다면 적어도 앞으로 나오려고 하는 우리 교회가 개척을 한다면 앞으로 될 교회의 어떤 게 아니고 저 교회가 건강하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어떤 것이 될 수 있겠구나 생각을 했어요. 건강한 교회는 자연스럽게 출산한다라고 생각했거든요. 이게 이제 개척이죠. 자연스러운 출산이 가능한 이유는 그 안에 진짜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정말 건강한 생명이 있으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출산이 가능한 것처럼 개척을 통해서 생명의 진짜 복음의 생명의 유전자가 있다는 것을 1차적으로 확인하고, 두 번째는 이곳에 교회가 세워지면 그 세포 분열을 계속해서 생명의 역사가 계속되는 것을 한번 보고 싶다, 증명해보고 싶다라는 마음들이 그 당시 들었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 이름이 뭐죠? 한숲교회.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숲이라는 뜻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전에는 큰 교회들이 많았잖아요, 한국에. 그런데 이제는 한국에 있는 대다수의 교회는 다 한 100명 미만의 작은 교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작은 건강한 나무의 교회들이 많이 생겨서 그 나무의 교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숲을 이뤄보자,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일단 그러면 개척을 하는 것이 맞겠다. 그래서 이제 개척을 하기로 하고 이제 우리 교회가 이제 시작이 되었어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10년 전에 어떤 교회가 한 곳에 세워질 때 마음 맞는 사람들이 돈 내가지고 건물해서 우리 어떤 목사님 모셔오자. 이래서 시작할 수 없어요. 제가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땐 그랬잖아요. 내가 교회를 해야 되나? 근데 첫 번째 내가 생각했던 거는 그 앞에 교회의 건강함을 증명해보자는 거였잖아요. 그것만으로는 안 되죠. 그런데 거기에 제가 이제는 교회를 시작해야 되겠다고 생각한 주 이유가 있죠. 뭘까요? 그 스타트가 뭘까요? 한번 성경을 찾아볼게요. 마태복음 16장 18절.
또 내가 너희는 베드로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한 얘기거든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신앙 고백을 하니까 예수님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베드로야, 내가 이 반석 위에 이 교회를 세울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하나님께서 교회를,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는 원리죠. 그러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운다 그랬잖아요. 교회, 그럼 이 반석이 뭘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베드로의 그 고백, 그러니까 말씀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 시작은요, 마음에 맞는 사람들이 돈 내서 건물을 사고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으쌰으쌰해서 세우는 게 아니고, 항상 교회가 세워지려고 하면요, 이 교회가 세워질 때에 말씀이 와야 돼요. 먼저 말씀이 어떤 목회자에게 와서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향한 어떤 메시지가 분명해야 이제 교회가 세워지는 거죠.